안녕하세요, 럭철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네 명을 향한 충성 잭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예요. 제가 사 일에 도쿄에 도착했을 때는 대부분의 피규어샵이나 쿠지샵에서 활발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중이었고요. 편의점에서도 판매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더라고요. 이번 제일복권이 한 판에 팔백오십 엔짜리 복권이거든요. 근데 요즘 엔저다 보니까 이게 한국 돈으로 한 판에 팔천 원이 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직접 뽑을 생각까지 하고 일본을 갔었는데요. 운 좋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샵을 발견해서 손쉽게 득템을 하게 됐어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잭 피규어가 아닐까 싶어요. 킹이나 퀸과 달리 처음으로 발매되는 잭 피규어이기 때문인데요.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피규어인 만큼 기대에 부응하는 피규어가 될지 궁금해지네요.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구성품은 잭의 본체와 그리고 잭의 이 낫 같은 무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잭의 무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오른쪽 왼쪽 구분 없이 완전히 똑같이 만들어져 있고요. 쌍칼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저는 오히려 낫에 가깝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요런 날 쪽에 메탈릭한 이런 은색 도색과 바깥쪽에 이런 흠집이 난 듯한 정교한 조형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제일복권 잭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. 무기를 들고 있는 잭의 모습을 표현한 피규어예요. 조형은 제일복권에서 카이도우, 킹, 퀸을 조형하기도 했던 이와쿠라 조형사가 맡으셨는데요. 지금 얼핏 보더라도 이런 근육이라던가 털의 결 표현에서 이와쿠라 조형사의 특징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발매된 제일복권 카이도우, 킹, 퀸과 좀 더 통일감 있게 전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어깨 스파이크까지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제일복권 퀸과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은 이와쿠라 조형사가 조형을 한 피규어인 만큼 세트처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런 거친 질감이 정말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.
그리고 원작의 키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 같아요. 잭이 백수해적단에서 가장 큰 팔 미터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피규어에서도 육 미터의 퀸보다 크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츠제로 카이도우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. 원작에서는 잭이 카이도우보다도 키가 큰 편인데요. 지금 제일복권 잭은 아츠제로 카이도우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작게 느껴지죠. 그렇기 때문에 아츠제로 카이도우나 맥시멈 카이도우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번 제일복권 잭의 사이즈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번 제일복권 잭은 풀포스 카이도우나 인수형 카이도우와 함께 전시한다면 좀 더 원작 비율에 가까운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. 잭이 굉장한 소두네요. 덩치에 비해서 머리가 굉장히 작고요. 머리가 굉장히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날카로운 눈빛이라던가 미간의 주름, 그리고 이런 핏줄이 튀어나온 부분까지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. 잭 헤드의 포인트는 이 강철 마스크겠죠. 어인이기 때문에 이빨을 가리기 위해서 이 마스크를 착용한 것 같은데요. 메탈릭한 도색으로 금속의 느낌을 정말 잘 살려줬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곳곳에 이런 흠집 표현을 다 넣어줬어요. 그래서 좀 더 리얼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. 잭의 귀 쪽에는 이렇게 긴 뿔이 달려있어요. 얼굴이 작아서 그런지 뿔이 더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. 마스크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흠집 표현을 굉장히 꼼꼼하게 넣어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묶은 머리의 굵기가 진짜 머리 둘레보다 더 굵어요. 뭔 짐승의 꼬리 같기도 하고 뭐 살짝 계란말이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인데요. 머리 윗부분부터 해서 묶은 부분까지 이런 결 표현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정교하게 들어가 있네요. 잭이 대간판 중에서 가장 먼저 등장한 캐릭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요소들로 앞으로 등장할 대간판에 대한 힌트를 줬던 것 같은데요. 지금 보고 계신 이 어깨 방어구는 킹에 대한 힌트였던 것 같아요. 킹이 착용하고 있는 어깨 방어구와 완전히 똑같이 생겼고요. 피규어에서도 이런 거친 질감과 광택을 똑같이 사용해줘서 강철 같은 느낌을 잘 표현해줬네요. 이 따은 머리는 퀸에 대한 힌트라고 할 수 있겠죠. 퀸의 헤어스타일과 완전히 똑같이 표현이 됐는데요. 이런 빨간 끈도 퀸이랑 똑같고요. 이런 끈의 표현이라던가 머리 결 표현까지 이와쿠라 조형사답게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을 잘 해놨네요. 따은 머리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이 안쪽에 갈라진 가슴 근육이라던가 튀어나온 복근이 진짜 멋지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이번 잭은 이 팔뚝 근육 표현이 굉장히 예술적인 것 같아요. 자글자글하게 이렇게 갈라진 부분이라던가 핏줄이 튀어나온 부분이 정말 선명도 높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이런 근육 조형을 볼 때마다 인체에 대한 이와쿠라 조형사의 이해도가 굉장히 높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.
이렇게 멋진 조형에다가 이런 음영 도색까지 넣어준 덕분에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잭이 어깨에도 매머드를 상징하는 듯한 이런 뿔을 달고 있는데요. 이 뿔은 머리의 뿔이나 마스크보다 훨씬 뭔가 흠집이 나고 낡은 듯한 느낌이 더 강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이쪽 윗부분 같은 경우에는 뭔가 때가 탄 듯한 느낌까지 들어있는데요. 덕분에 뭔가 공룡뼈 같은, 짐승의 뼈 같은 그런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번 잭은 또 털코트 표현이 정말 잘 나왔어요. 예전에 풀포스 카이도 리뷰를 할 때도 이 털코트가 진짜 모피 같다 막 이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때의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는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번에는 좀 더 어두운 색으로 표현돼서 그런지 좀 더 거칠고 뭔가 짐승의 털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더 부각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. 코트의 안감까지 정교한 조형과 음영 도색으로 굉장히 꼼꼼하게 표현을 다 해줬고요. 그리고 본체는 왼쪽으로 살짝 쏠려 있는 데에 비해 코트는 반대편으로 이렇게 휘날리고 있는데요. 덕분에 피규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균형이 잡혀있는 듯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잭이 허리에는 백수해적단 마크가 새겨져 있는 벨트를 착용하고 있어요. 더블유더블유이 챔피언 벨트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런 허리띠 부분에 금색 단추의 디테일까지 원작과 똑같이 재현을 정말 잘해줬네요. 이와쿠라 조형사 작품의 또 다른 장점이 검은 베이스를 잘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. 이번 잭 역시 이런 연기와 바위 같은 디오라마 베이스를 활용해줬어요. 바위에서는 이렇게 날카롭게 깎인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. 반대로 이 연기 이펙트에서는 부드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. 다양한 느낌을 이렇게 감상할 수 있다는 점이 좋기는 한데 저는 차라리 한 종류로 통일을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지금까지 제일복권 잭을 살펴봤습니다. 처음으로 발매되는 잭 피규어인 만큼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모았던 제품이었는데요. 그 기대를 충분히 만족시켜주는 피규어라고 평가하고 싶네요. 원작을 그대로 재현한 헤드와 거대한 체격을 느낄 수 있는 묵직한 부피감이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. 예전에도 느끼기는 했지만 이와쿠라 조형사의 스타일과 백수해적단의 그림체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. 특히 핏줄이 터질 듯한 우락부락한 근육과 짐승의 털 같은 코트에서 이런 감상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되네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